学猫叫，一起喵喵喵喵喵，在你面前撒个娇，哎呦喵喵喵喵喵，我的心脏蹦蹦跳，迷恋上你的坏笑。
저는 진짜 이사하면서 이번에 처음으로 이삿짐 센터를 불러가지고 이사를 했단 말이에요. 어, 이사를 했는데 전에는 이제 용달차를 불러서 이사를 했었어요. 그게 훨씬 절약이 되고 짐도 많지 않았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옷이 나중에 어차피 옷 공개를 하면 여러분들도 옷이 얼마나 많을, 많은지를 이제 알게 되실 거예요. 옷이 진짜 많거든요, 저는. 미친 듯이 많아요. 근데 그걸 다 제가 용달차로 이제 이사를 하면은 모든 걸 내가 다 정리정돈을 해야 되잖아요. 죽겠더라고요, 일주일 동안은. 와, 그럴 때마다 막 왜 이렇게 힘들지? 이거 어떻게 하면 이사를 이렇게 힘들게 하지 않을 수가 있지? 이제 한 번 이사하면 절대 이사를 하지 말아. 이런 생각이 되게 컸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어, 십오 개월 된 아이랑 둘이 살다 보니까 용달차를 불러서 이제 그 이사를 하기에는 좀 너무 무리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사, 이삿짐 센터를 알아봐가지고 했는데, 사실 이삿짐 센터는 그냥 비싸기만 하지 뭐 다른 그런 게 없는 줄 알았거든요. 아예 그에 대해서 몰랐으니까. 잘 몰랐거든요. 그냥 뭐 어느 정도는 본인들이 다 해준다라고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이삿짐 센터를 그 불러서 이제 집에 뭐뭐 있는지를 보고 나서 이제 대략 뭐 얼마나 가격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백 얼마 나온다. 그리고 가셨죠? 가시고 나서 예약을 하고 이제 그분들이 오신 거예요. 아침 여덟 시부터 오시더라고요. 여덟 시에 딱 오셨는데 보니까 사람이 이제 여자분 한 명이 오시고 남자분이 이제 네 명 정도 오셨어요. 오셨는데 어, 나 진짜 신기한 건 뭐였냐면, 저는 이제 옷을 굉장히 좋아하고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옷을 되게 아끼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사할 때 보면은 막 옷이 막 구겨질까 봐 이런 걸 되게 걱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되게 신경을 쓰고 있다가 그 이제 막 정리를 다 해주면서 있잖아요. 막 부엌 정리는 여자분이 다 해주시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되게 신기했어. 와, 되게 신세계다. 와, 내가 하는 건 하나도 없네. 심지어는 하지 말라고 그러네. 본인들이 다 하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래서 비싼가? 이러면 충분히 비싸도 되잖아. 막 이러면서 속으로 생각하고 있다가 이제 한 분이 남자분이 들어가가지고 옷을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제 옷을 이제 박스에다가 다 싸시는 거지. 그래서 아, 어, 옷이 많이 구겨지겠죠? 했더니 아니요? 뭐 이러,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근데 저 이쪽에는 완전히 긴 원피스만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구겨서 넣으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굽혀서 넣으면은 구겨질 것 같은데 이랬는데 갑자기 무슨 거기에 맞는 큰 박스 있잖아요, 여러분들. 원피스가 만약 이따만 하면은 박스도 이따만한 걸 갖고 오더라고요. <laughs> 어, 거기에 맞게 들어가는 크기를 갖고 오는 거예요. 어, 나 그럼 그거 보고 난 어쩜 이렇게 신세계인지 나 너무 놀랐어요. 아니, 별것도 아닐 수도 있는데 내 입장에서는 아니, 옷의 길이에 맞게끔 박스가 나타나니까 너무 당황스러우면서도 너무 놀라우면서도 뭔가 너무 이게 신, 신세계지, 신세계. 그래서 너무 어, 살짝 이게 막 살짝 그 박스가 빛났다고 해야 되나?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 어, 이런 박스도 있어요? 했더니 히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긴 원피스는 다 거기에 담더라고.
그렇게 담아가지고 막 다 했는데 이제 이사를 옮기잖아요. 바로 옆 동이니까 또 옮겨가지고 이제 다 옮겼을 때도 내가 또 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옮기고 나서도 싹 다 정리해주고 걸어주고 심지어는 방도 다 청소를 해주고 그리고 이제 뭐 옮겨온 부엌에 모든 것들은 또 여자분이 또 와가지고 여기 부엌에다 또 다 채워넣고 다 청소를 하고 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걸 보고 나서 내가 느꼈지. 아, 다음부터 이사는 무조건 이삿짐 센터. 와, 내가 죽어도 절대 용타차로 내가 이사는 안 한다. 내가 미쳤구나. 새삼 느꼈어요. 다 해주시더라고. 그러고 나서는 내가 또 정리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이제 내, 또 내 눈에 맞게끔 또 해야 되니까. 어, 골라서 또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훨씬 가볍고, 훨씬, <laughs> 훨씬, 진짜 훨씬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다음부터는 이제 무조건 이렇게 이사를 할 겁니다. 어쩜 이렇게, 아, 이게 괜히 비싼 게 아니야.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결론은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 다 되게 막 샵 되게 좋으셨어요. 보통 이제 막 조명 같은 거는 안 달아주시거든요. 어, 그래서 내가 이제 부탁을 해봤죠. 이제 내, 우리 집에 이제 남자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이삿짐 센터 제일, 제일 좀 나이가 이제 많으신 분이었어요. 이제 그 아저씨한테 가가지고 저희가 혹시 제가 혼자 살아서 그러는데 여기 조명을, <laughs> 조명을 좀 달아주시면 안 될까요? 이랬더니 아, 중요한 거죠. 방송하시는 분이죠? 이래가지고, 예, 이게 조명은 이제 빨리 해주셔야 제가 이제 또 할 수 있는 거라서 사람을 부르면 되긴 하지만 해줄 수 있으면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예, 알겠습니다 하고 바로 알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조명을 하는데 벽이 하필이면 천장이 그게 딱딱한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막 떨어지는 가능성이 높다 그래가지고 또 그걸 또 다시 또 빼가지고 다시 또 달아주시고 막 섬세하게 있잖아요. 막 책대로 다 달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감사하고 되게 꼼꼼하시, 꼼꼼하게 잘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 집에 이사 오고 나서는 모든 것들이 다 일들이 풀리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명은 오자마자 다 달아주셔가지고 편하게 방송을 할 수 있게 됐죠. 그래서 갈 때 늘 감사합니다 그래 얘기하고, 아휴, 뭐, 어? 그리고 커튼도 영달차 부르면 커튼도 안 해주시거든요. 근데 커튼도 부르려면은 또 돈 들고 이렇게 보면은 야, 비싸지가 않아? 와, 대한민국 이제 십오 년이나 됐는데 내가 이거를 이제 알게 되다니. 와, 인생 헛살았나? 에어컨 설치를 새롭게 해야 하잖아. 근데 그건 아까웠었어요. 지금 내가 그 집에서 이제 에어컨을 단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그것도 다 돈이 좀 깨졌거든요. 근데 그거를 얼마 살지 않고 나와가지고 다시 또 에어컨을 달아야 되는 상황이라, 아, 그 돈이 제일 아까워. 뭐 어쩔 수 없지. 집이 빨리 빠진 게 어디야. 너무 싫었어요. 그 집에서 또 안 좋은 일들만 계속 계속해서 생겼어가지고 일단 빨리 떠나는 게 목적이어가지고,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집이 빨리 빠졌어요.
아, 어쩜 그렇게 빨리 빠지지? 자기야, 겉모습으로 딱 봤을 땐 집이 엄청 좋으니까. 그 기계도 진짜 대박이야. 막 이렇게 막 아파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온 다음에 거기에다가 다 올려놓으면 그 기계가 알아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 아니야. 북한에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대박.